어제 말씀까지 우리는 다윗이 언약궤를 어, 예루살렘에 안치하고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찬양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이어서 어, 역대상 십칠 장의 말씀, 다윗 언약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저희가 어, 보게 되, 보았습니다. 어, 제가 방금 전에 다윗 언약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어, 역대, 역대기, 어, 오늘 역대상 십칠 장과 사무엘상 칠 장에서는 어, 다윗의 언약에 대해서 나오는데 언약이라는 단어는 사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사무엘하 이십삼 장 말씀이라던가 시편 팔십구 편 말씀 같은데 보면 다윗과 맺은 언약이라고 기록하므로 어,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렇게, 어, 이렇게 약속하신 이것을 성경에서는 언약으로서 어, 이야기하고 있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이 다윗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오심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음, 말씀으로, 어, 기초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중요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 심지어는 신약을 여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다윗과 맺은 이 언약을 기초로 다윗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세계라고 하는 이 신약을 여는 말씀의 그러한 시작으로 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어, 선지자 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어, 그러자 나단은 다윗에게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원하는 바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라고 나단은 음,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왕과 또한 선지자가 어, 하나님, 하나님의 뭐, 선지자가 왕의 마음에 있는데 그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하라고 하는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을 보면 어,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어, 다윗이 자신이 궁전에 거주하면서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건축하겠다라고 하였고, 또한 선지자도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하여서 건축하지 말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건-, 다윗의 성전 건축을, 어, 막으셨을까요? 이 뒤에 보면 그 성전 건축을 막으신 그러한 이유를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백향목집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어, 그 뒤에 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였느냐라고 오히려 나단 선지자와 다윗에게 반문하시죠. 하나님은 한 번도 그렇게 어, 그것을 원하시지 않았고, 하나님께서는 장막 가운데에서 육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장막에서 너희와 함께 하였으니 여태까지 그러한 것이 필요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너가 건축할 필요가 없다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또한 두 번째 그러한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뭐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어, 두 번째 이유는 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물론 다윗에게 거룩한 일로 보인다 할지라도 이 모든 다윗의 소원과 이러한 열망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앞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칠 절 말씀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 왕으로 삼, 주권자로 삼으셨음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너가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가 목장의 양떼의 목동이었을 때도 내가 너를 주권자로 삼았다. 또한 팔 절 말씀에서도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주리라. 앞으로도 내가 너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또한 구 절 말씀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서 그곳을 심고 더 이상 그들을 악하 해치지 못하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팔 절 말씀에서는 어, 전에 사사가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내 모든 대적으로부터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그런데 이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말씀은 다윗에게 주시는 약속이기도 하지만 어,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약속이기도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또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십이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셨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게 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임이라. 결국 다윗에게도 주셨던 이러한 놀라운 축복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러한 축복임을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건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다윗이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에 하나님이 그 거룩하신 뜻과 계획에 따라 이루어져야 함을, 하나님의 순서에 따라 이루어져야 함을 다윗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즉 아무리 거룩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도 결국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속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다윗에게 알려주십니다. 만약 이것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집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의 무엇인가를 행한 것처럼 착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의 이러한 소망과 열망을 막으셨습니다. 제가 그 굉장히 인상 깊게 갔던 그러한 곳 중에 한 곳이 어디냐 하면 예전 터키의 이스탄불의 성소피아 성당을 갔을 때 굉장히 인상 깊었, 어, 굉장히, 음, 인상 깊게 다녀왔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천오백 년 정도에 지어졌다라고 하는 그 성소피아 성당. 뭐 가보니까 바닥이 맨들맨들 하면서 얼마나 많이 다녔는지 그 대리석 바닥이 다 닳아있는 모습을 볼 때, 야, 진짜로 다 정말 천오백 년이라는 게 정말 천오백 년이 지난 건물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었고, 또한 그 위에 서 있는 그 원형 아치의 그러한 건물의 모양. 근데 그 건물을 지었을 때 그 성전을 지었던 그 황제가 어, 고백하였던 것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 솔로몬이여, 내가 당신을 능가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그 건물, 그 성소피아 성당을 건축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하였었지만 그 마음속에서는 자신이, 자신이 무엇인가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자랑도 있었음을 우리는 또한 부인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 성소피아 성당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그 화려한 역사를 뒤로하고 한때는 회교사원으로도 사용되었었고 지금은 박물관이자 관광지로 변하여 있는 그러한 모습들. 물론, 어, 물론 뭐 이것을 제가 뭐 폄하하거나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최고의 성전으로 자랑하였을, 자랑하였다 할지라도 또한 인간이 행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도 그 위대한 건축을 이루었을지 모르지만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될 수밖에 없는 그 흔적도 그 베드로 성당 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것을 막으시는 것도 결국 그렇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너가 위대하고 위대한 건축물을 짓는다 할지라도 이것은 내 계획 속에, 내가 이루는 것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자랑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세워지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되어질 것을 다윗에게 명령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것을 막으시는 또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겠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너의 집을 먼저 건축하겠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 절 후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우리 삼 절 말씀에서는 음, 어, 사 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너가 나의 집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십 절 말씀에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이 왕조도 베이트라고 하는 동일한 그러한 집입니다. 결국 너가 나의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집을 먼저 세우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너가 나의 집을 세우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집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과 나, 이 그 너의 나라를 영원히 이루겠다라는 것이 다윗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십일 절 말씀에서 나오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그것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 한 왕조를 세운다라는 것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씨를, 다윗에게 씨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왕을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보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그러한 집안, 그러한 왕조의 그러한 것들을 기틀을 세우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십니다. 또한 집도 세우시도록 다윗이, 다윗은 하지 못하였지만 그의 뒤를 이어서 그 씨를 통하여서 성전이 건축될 것도 약속하여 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비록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씨를 통하여서, 그 자손을 통하여서, 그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은 건축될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또한 십삼 절 말씀에서는 그 아들에게 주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너는 네 생명에 연한이 차서 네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지만 내가 너에게 주는 그 아들의 내가 아버지므로가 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내 아들을 지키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셨습니다. 또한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왕조, 영원한 왕국을 또한 약속하여 주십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리고 그 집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의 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과 연관이 되어지는 영원한 나라임을 다윗에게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의 성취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모든 언약이 성취가 되어졌습니다. 물론 일 차적인 성취는 솔로몬을 통하여서 그 아들을 주고, 솔로몬이라는 아들을 주고 솔로몬을 통하여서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졌지만, 그러나 이 언약, 영원한 언약은 바로 그 뒤에 세워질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세워질 것임을 다윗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고, 또한 이것은 역대기 시대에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고민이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에게 주셨던 이 언약이 폐하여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이었었는데 결코 폐하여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메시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무엘하 칠 장에 나와 있는 다윗의 언약과 이 역대기의 말씀이 차이가 나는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일, 거의 동일한데 이 사무엘하 칠 장 말씀에는 십사, 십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 보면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예전 사무엘 그 하에서는 내 집과 내 나라라고 그들은 생각하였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 집과 내 나라, 내가 세웠기 때문에 영원히 폐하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바로 다윗 언약을 통하여서 주시는 또한 약속이었고, 역대기 시대를 살아갔던 그 사람들에게 비록 그들의 눈에게는 다윗의 언약이 폐하여진 것처럼 보이고 다윗의 왕조가 멸망되어졌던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견고하여서 영원히 있을 것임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성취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다윗이 들어가 있음을 오히려 신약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언약. 다윗은 하나님의 그러한 어, 자신이 백향목궁에 머물고 있을 때 하나님의 집을 기억하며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의 소원을 그의 시대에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다윗의 언약, 다윗의 집을 세우는 것은 단순히 다윗의 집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세워짐을 말씀하여 주시기 위하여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윗의 뜻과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놀라운 계획 속에 이루어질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원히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영원한 나라는 또한 이 시대 속에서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은혜 가운데, 이 언약 가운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우리의 삶을 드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